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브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웻 아스마웻시옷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몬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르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아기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1,000다릭이요 은이 5,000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할렐루야. 4월 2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말씀 QT를 통해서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으로 인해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처럼 연수가 다 참에 따라서 다시 한번 약속의 땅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길을 떠난 자들이 누구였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에스라는 오늘 본문 서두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자들을 가문별로 그리고 출신별로 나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서의 저자들은 새로운 시작을 알릴 때에 먼저 이스라엘의 인구를 가문별로 나누어서 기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의 역사가 특정한 몇 사람으로 인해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 이스라엘 공동체가 함께 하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열거한 이들은 가문별 지도자, 그 다음에 제사장, 레위 사람들, 또 성전에서 일하던 느디님 사람, 그리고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들을 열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과 나라를 재건하는 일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또 차별이 없고 신분의 차별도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한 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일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의 각 영역에 필요한 인력들을 세심하게 챙기시고 누구 한 사람도 배제하지 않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계보가 불분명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데멜라, 데알르사, 그룹, 앗단, 임멜 등에서 정착해 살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들의 계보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실 계보를 찾기가 힘듭니다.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기도 어려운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이스라엘 재건하는 그 역사에 동참하기를 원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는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에 그곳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종들, 가축들, 필요한 모든 예물까지도 모든 것을 다 총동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헌신은 억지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며 기쁜 마음으로 그 일에 동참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들의 마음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그 계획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떠한 신분이나 위치에 상관없이 동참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기쁨으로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일에 기쁨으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또 잘했다라고 칭찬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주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택하여 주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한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님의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각 사람 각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그 사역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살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